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엔 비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비올. 자, 월봉 차트 먼저 보실게요. 자, 22년 10월부터 와, 이거 뭡니까? 우상향 패턴을 계속 이어왔어요. 와, 이거 대박 종목인데. 자, 2,000원대 종목이 자, 얼마나 갔습니까? 12,000원까지 갔어요. 자, 거의 뭐 600% 상승을 했죠. 자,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자, 22년 10월부터 시작했던 요 우상향 패턴. 자, 중간중간에 자, W 모양 이중바닥 확인을 또 해가고 있어요. 자, 저점과 고점을 계속 높여가는 패턴을 이어가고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4주 동안에 거래량이 폭발적이죠. 이전의 거래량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자, 이전의 완만한 상승세보다는 더 가파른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 자, 그리고 지금 밴드가 입을 쫙 벌려가기 시작을 했어요. 자, 밴드가 입을 벌린다. 이거 뭡니까? 캔들이 밴드 상단을 타고 움직인다. 자, 이때와 비슷한 패턴으로 더 가파르게 입을 쫙 벌려가게 되죠. 자, 특히 주봉상에서 자, 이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자, 매수 급소가 나왔습니다. 중장기 매매에서 매수 급소가 나왔다. 자, 이런 구간에서는 비중을 실어도 되죠. 자, 그리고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자, 일봉상에서도 이 매수 신호가 나왔죠. 이게 바로 매수 급소죠. 일봉상에서는 이 매수 급소가 나왔다. 자, 바로 수익 매매 매수 급소죠. 수익 매매에서 매수 급소가 나오면은 자, 하나의 이 파도 타기 상승 파동이 나온다는 얘기죠. 이 매수 급소 자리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저점에 사서 고점에 매도하는 전형적인 수익 극대화 방법이죠. 수익 매매가. 자, 이렇게 수익 매매 파동을 그려가는 과정에서 특징적인 게 뭐냐. 자, 이전의 고점들. 자, 지난 2월 고점을 지지받고 돌파하고 나서 지지받고 또 강하게 상승이 나왔어요. 지난 3월 중순에 이 고점도 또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또 지지받고 반등이 나올 준비를 하고 있죠. 자, 특히 수급 이탈도 없어요. 자, 밴드가 입을 쫙 벌려가고 있죠. 자, 강한 급반등 우리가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수익 매매, 자, 99% 이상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이 수익 매매, 이 급소 자리가 자, 두 번씩이나 나와줬어요. 자, 그런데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매수 급소에 못 들어가요. 왜냐하면 신호를 설정을 안 해놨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게 하나의 수익 매매, 이 하나의 파동이 수개월 이상 걸립니다. 자, 그래서 단기 매매를 선호하는 분들은 이 수익 매매가 굉장히 지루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대부분 이 수익 매매 매수 급소 자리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참 올라간 뒤에, 자, 이런 고점대에서 1차적으로 급등한 이 고점대에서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신단 말이에요. 자, 이런 구간에 들어가면 어때요? 세력들이 가만 놔두나. 자, 흔들어대죠? 그 흔들어대는 기간이 또 수주에서 수개월 걸립니다. 자, 흔들어대는 이 조정폭이 좁으면은 뭐 상관없지만은, 자, 이 1차 이 상승폭의 반, 또 그 이상 또 조정을 만들어내죠. 더 강하게 흔들어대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 기간을 못 버팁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자, 그래서 에라 모르다 물량 다 던져요. 그 물량을 바꿔서 고스란히 또 끌어올리죠, 세력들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런 악순환 반복하지 마시고, 자, 굳이 수익 매매 안 맞으면 안 하시면 돼요. 자, 대신 자, 단기 매매를 선호하신 분들은 단기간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자, 제가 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비올 30분봉 차트를 보시면은, 자, 그 방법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자, 요 화살표 보이죠? 이 매수 신호. 이게 바로 단기 매매 매수 신호입니다. 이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나서는 반드시 상승이 나와요. 자, 무조건 짧게라도 상승이 나옵니다. 자, 이런 폭등도 나오고 무조건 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이것만 보시면 돼요. 자, 이 신호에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자, 몰빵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투자금을 분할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려울 거 없어요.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이 매수 신호 나오면 반드시 상승 나와요. 매수 상승. 자, 보세요. 매수 신호가 집중적으로 나오고 나서, 자, 이런 급등이 나오죠. 자, 짧게라도 반드시 상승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고민 같은 거 하지 마세요. 고민 자체가 필요가 없습니다. 요 매수 신호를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을 해 두시면은, 자, 무조건 수익이 나요. 여러분들 차트, 뭐 분봉 차트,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에다가 요 매수 신호 다 설정해 두시면은, 자, 비올뿐만 아니라 어떤 종목이든 모든 종목 다 단타, 단기, 스윙, 중장기로 다 수익을 낼 수 있어요. 모든 종목 다 적용되는 공통 신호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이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셀트리온까지 이런 굵직한 종목부터 가벼운 종목들까지 다 적용돼요. 공통 신호니까 절대적인 신호다. 다 신호를 거쳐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이 매수 신호 설정해 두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가 각 증권사마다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까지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제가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다 설정을 해 두세요. 이만한 신호가 없습니다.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파일 드릴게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 승리하는 매매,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계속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차트 나 공부 좀 했는데, 아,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더라고. 나 차트 또 볼 시간이 없어요. 바빠서. 근데 내가 잘하는 게 있어. 내가 매수 매도만큼은 또 기가 막히게 잘해요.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이거 문자로 보내주면 안 될까? 나 문자로 사인 받고 편하게 수익 내고 싶단 말이야. 아이, 당연하죠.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내시면 돼요. 자, 문자로 사인 받고 편하게 수익 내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사인 받으실 종목, 종목 이름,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옆에다가 매수 매도 비올 하고 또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사인 받고 수익 내고 싶은 종목들 많을 거 아니에요. 그 종목들 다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절대적인 이 매수 신호 또 매도 신호, 이 가격들 매수 단가 매도 단가 다 문자로 적어서 보내드리면은 그거 받으시고 대응해서 수익 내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간단하죠? 문자 주세요. 자, 이 신호가 이렇게 강력하냐? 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이 매수 신호하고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상승 나오죠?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매수, 자, 이런 급등도 나오고 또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와, 보세요. 자, 비올 차트에 이게 이전 차트 30분 차트예요. 자, 이렇게 조정받는 구간에도 매수 신호 또 계속 나오죠. 그리고 결국 또 반등 나오죠. 자, 지금 현재 10,000원대잖아요. 10,000원. 응? 10,080원을 기록 중이잖아요. 자, 7,000원대, 8,000원대에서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상승, 또 매수, 또 급등, 또 매수, 또 추가 급등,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와, 보세요. 무조건 수익이죠. 자, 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매수 또 급등, 매수, 매수 상승. 자, 무조건 상승이에요. 얘도 여기서 또 상승 나오잖아. 매수 상승. 완벽하죠. 퍼펙트하죠. 자, 이것만 있으면 돼요. 자, 뭐 비올 뿐인가요? 삼성전자 30분 차트 보세요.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상승. 보세요. 자, 이런 강한 상승이 나옵니다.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올라가는 과정에도 매수 신호 나오고 또 추가 상승 나오고 매수 상승. 자, 5일장에도 매수 신호 두 번 나왔어요. 장중에. 자, 삼성전자 공략하신 분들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자, 비올뿐만 아니라 삼성전자, 자, 모든 종목들 이 단기 매매에 있어서는 자, 투자금 만약에 여러분들 삼성전자를 뭐 1,000만 원 투자하신다. 얘를 10등분, 20등분 쪼개요. 여러분들 투자금을 이 쪼갠 만큼만 이 매수 신호 나올 때 들어가시라. 부담이 없죠. 여유가 있죠. 심리적으로 안정감 찾으니까 무조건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가 가능합니다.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어요. 해보시면 알아요. 자, SK 하이닉스도 보세요. 자, 매수 신호 나오고 갭상승 나오고 매수 상승, 매수 또 완만 상승, 매수 상승, 매수 또 갭상승 나왔죠. 이때 8% 급등 나왔어요. 또 매수 신호 나오고 갭상승에 추가 상승, 매수 신호 나오고 또 갭상승, 매수 또 갭상승. 와, 보세요. 5일장에 또 매수 또 나왔죠. 반도체는 뭐 계속 갑니다. 제가 지난 3일장에도 장중에 나왔으니까 종가에도 사시라 했는데 4일장에 갭상승 나왔죠. 4일장에 제가 또 기다리라 했어요. 사인 기다리라, 신호 기다리라. 자, 결국에는 또 5일장에 신호 나왔죠. 들어가시면 돼요. 분할 매수니까 부담이 없잖아요. 그죠? 자, 현대차도 보세요. 현대차도 최근에 5개월 연속으로 자, 매수 신호가 계속 나왔어요. 물론 주가도 밀렸지만, 자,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5개월 연속 조정이 나왔다. 바로 급반등 나왔죠. 자, 이렇게 기계적으로 대응하시면 돼요. 자, 보세요. 현대차도 마찬가지예요. 매수 신호하고 상승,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보세요. 갭상승 두 번 나오고 또 추가 상승 나오고 지금 21만원에서 26만원까지 박스권을 그려가고 있어요. 현대차가. 자, 결국엔 신고가를 갈 겁니다. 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2개월 동안에 이 박스권을 그려가면서 21만원에서 26만원 사이에 자, 이 박스권을 그려가면서 매수 신호 나오고 또 상승 나오고 매수, 매수, 상승. 자, 이런 상승 파동이 계속 반복이 되어 왔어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였습니다. 박스권에서. 자, 1차 급등이 나왔었죠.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매수 신호가 집중적으로 나왔어요. 자, 이전에 보세요. 이전의 모습 보시면 자, 1차 폭등이 나오기 전에 자, 이렇게 매수 신호하고 상승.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짧게라도 반드시 상승이 나오죠. 매수 상승, 매수 상승. 자, 그리고 매수 상승. 자, 보세요. 이런 상승이 이어다 또 매수, 또 추가 상승 나오고. 자, 그 뒤로 어떻게 있습니까? 주가가 이렇게 날아갑니다. 대박이죠. 자, 단기간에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면서 자, 이런 급등 수익도 챙기면 돼요. 자, 분할 매수 어렵지 않죠. 자, 비올 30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아주 지금 좋은 매수 타이밍이 왔어요. 자, 이 패턴이 비슷합니다. 이 패턴이랑 이 패턴이 좀 비슷해요. 자, 그래서 이런 과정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또 눌렸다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패턴도 또 나올 수 있어요. 물론 바로 갈 수도 있고 어쨌거나 지금은 좋은 위치다. 자, 좋은 위치에 몰빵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 또 매수 신호가 여러 번 나올 수 있으니까요. 자, 단기 매매는 항상 우리가 99% 이 상승 모멘텀이 있다 하더라도 1% 변수에 대응을 해야 합니다. 자, 1% 변수가 뭡니까? 자, 미국이 뭐 금리나 처음에 뭐 4차례 했다가 뭐 3차례 했다가 이제 2차례. 자, 말 바꾸기, 말 바꾸기. 이런 매크로 이슈들이 바로 1% 변수예요. 또 중동전쟁이 또 격화되고 확대될 우려가 있죠. 이런 게 바로 매크로 이슈입니다. 이런 것 때문에 1% 변수에 우리가 대응을 해야 해요. 그래서 반드시 1% 변수에 대응하려면은 분할 매수를 꼭 해야 합니다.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지만은 몰빵했다가 다 이런 이슈가 생기면은 더 밀릴 수 있습니다. 그 심리적으로 불안감에 물량을 다 던져요. 좋은 가격에 들어갔음에도. 자, 그리고 이 매크로 이슈가 또 해소가 되면 또 치고 올라가는 거죠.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반드시 말씀드리지만은 자, 절대로 욕심내지 마세요. 욕심내지 마시고 자, 여유 있게 단기간에 모아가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돼요. 자, 비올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지금 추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계속 뻗어갈 수밖에 없는 또 중요한 내용 뭡니까? 자, 비올은 이 고주파 에너지 기반의 피부 미용 의료기기를 생산하고 판매하는 기업이에요. 자, 최근에 좋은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지난 3월 25일에 나온 내용인데 비올이 중국 정부로부터 피부 미용 의료기기 승인을 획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지 수출 물량을 늘릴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어요.
피부 미용 의료기기 실펌X가 중국 국가약품감독관리국 NMPA 이 기관으로부터 판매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이 NMPA는 의료기기에 대한 관리 그리고 감독기관이에요. 우리나라 따지면은 식품의약품안전처와 유사한 기능을 하죠. 중국 내 수입 의료기기와 화장품, 유아용품, 분유, 건강식품, 특수의료용 목적 식품, 자, 의약품과 원료, 의약품의 원료 성분, 의약품 포장재, 자, 이런 것들을 NMPA로부터 승인을 받은 뒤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비올은 지난 22년 시후안 제약그룹 이 기업과 5년간에 자, 무려 180억 원, 180억 원 규모로 실펌 X를 중국 내에서 독점 공급하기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시후안 제약그룹은 중국 의약품 업계 3위예요. 3위 그룹이에요. 중국 전역의 병원과 의료기관, 대리점 업체에 의약품과 의료기기를 또 공급을 하고 있어요. 자, 비올은 이번 판매 승인을 통해서 이 시후안 제약그룹과 함께 전세계 미용 의료시장 3위, 전세계 3위, 연간 32조 8천억 규모의 중국 시장에서 실펌 X를 공급을 하게 됐어요. 자, 이미 시후안 제약그룹으로부터 초도 발주를 접수를 한 뒤에 구체적인 내용 이런 것들은 이제 조율 중에 있는데, 실펌 X 그리고 스칼렛이 있어요. 스칼렛. 이 두 제품이 주력 피부 미용 의료기기 제품들인데 모두 중국 시장에 진출하게 돼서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어요. 자, 앞서서 중국 시장에 진출한 스칼렛은 현지에서 판매 호조를 보이고 있어요. 실펌 X도 역시 빠른 매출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비올이 지난 3월 29일에는 고주파 장비 신제품 셀리뉴, 이 셀리뉴를 식약처로부터 의료기기 제조 허가를 받았어요. 셀리뉴는 이 고주파 에너지로부터 피부 진피층의 열을 발생시켜서 콜라겐 아시죠? 콜라겐 수축화, 진피층 리모델링 촉진, tightening 효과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장비예요. 고주파를 짧고 일정한 간격으로 연속 조사하는 repetition mode, 그리고 짧은 시술 시간에도 피부 부위별 특성에 맞게 자동으로 출력을 조절하는 이 오토 핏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탄력 효과를 높였는데 셀리뉴는 오는 5월에 국내 런칭 예정이에요. 비올은 이번 식약처 의료기기 제조 허가 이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병의원 대상으로 필드 테스트로 장비의 신뢰성을 한층 더 높인다는 계획이에요. 자, 그리고 지난해 9월에 또 다른 제품 이 듀오타이트라고 있어요. 듀오타이트에 대해서도 의료기기 제조 품목 허가를 받았었죠. 이 듀오타이트는 HIFU라고 집속형 초음파 자극 시스템 제품인데 인체 내 특정 점에 초음파를 또 집속해 피부 조직의 응고와 자극으로 임상 효과를 얻는 장비예요. 자, 스칼렛, 실펌X로 대표되는 마이크로 니들 장비에 더해서 이 셀레니와 듀오타이트 이 제품들의 출시로 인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갖춰놨다는 얘기죠. 앞으로 꾸준한 매출 성장이 또 기대가 돼요. 자, 이렇게 강력한 모멘텀을 갖추고서 자, 이제 우상향 패턴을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자, 물론 22년 10월부터 이 상승세를 이어오면서 500% 이상 현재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지만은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상향 패턴 이 흐름은 계속 이어질 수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거래량이 또 폭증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또 단기 매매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 제가 말씀드린 대로 30분 봉 차트에서 정확한 신호 나올 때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시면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고민 같은 거 하실 필요 없이 자, 기계적으로 신호 나올 때마다 대응해서 수익 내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만 해두시면 돼요. 자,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또 많으세요. 아, 나도 이런 종목 사고 싶은데 내 자금이 지금 다른 종목이 다 묶여있네. 아, 어떡하지? 나 좀 도와줘봐. 나 계속 구경만 하게 생겼어. 아, 나 답답해 미치겠어. 자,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 걱정하지 마시라. 여러분들의 자금이 묶여있는 이 종목들 어떻게 한다? 비중을 축소해야죠. 비중 축소한 다음에 예수금을 확보해 두세요. 예수금 불려가시면 되잖아. 제가 예수금 불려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30에서 50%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아, 이 양반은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보냐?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이게 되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바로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어 드리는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하루에 20개, 30개 강력한 종목들 뽑아줍니다. 장중에 상한가 1개 이상 꼭 나와요. 자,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장중에 상한가도 터치도 하고 또 상한가 근처도 다녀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강한 종목들을 뽑아줘요. 장중에 여러분들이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되자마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3%든 5%든 미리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주세요. 그러면 10분, 20분 지나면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됩니다. 자동 매도 괜찮죠? 또 검색되는 종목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두시고, 왜 3% 5%냐? 단타니까 단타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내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또 수익을 또 드실 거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검색되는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이 되자마자 최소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 5%로 잡아드린 거고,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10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은 자 보세요. 30%, 50% 수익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10개 종목 수익 다 낼 수 있어요. 자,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여줬는지 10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4월 5일 오전 10시 54분을 지나고 있어요. 현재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15종목이 검색이 되고 있어요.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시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자, 좌측에 있는 차트가 10분봉 차트예요. 요 빨간선 보이죠? 이게 바로 매수선이에요. 매수선인데 10분봉 캔들이 이 종가 기준으로 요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우측에 있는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됩니다. 10분봉 캔들이 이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요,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즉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맨 위에 검색이 되자마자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줬는지 한번 볼게요. 자, 스페코 매수선 돌파하고 나서 5% 추가 상승 나왔어요. LS 에코에너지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9% 추가 상승 나왔어요. 위메이드 6%, 영림원 소프트 살짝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27% 추가 상승 나왔어요. 나래 나노텍 15%, 흥구석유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6%, 대한전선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10%, 코리아 FT 21%, 중앙에너비스 갭으로 돌파했죠. 상한가 다녔어요. 시초가 대비 23%, JNTC 8%, KNJ 12%, 세명전기 20%, KBI메탈 9%, 광명전기 5%, 재룡산업 11% 추가 상승 나왔어요. 자, 현재 양시장이 마이너스 1%대 하락 중인데, 자, 강한 종목들을 뽑아주고 있죠. 여러분들 한 종목당 3에서 5% 수익 가능하시겠죠? 10종목 수익 드시면은 30에서 50% 수익 가능하시겠죠? 괜찮죠? 자, 제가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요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들, 각 증권사마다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자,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100만 원으로 꼭 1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비올 아직도 잘 모르겠다, 고민된다, 걱정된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반드시 수익이 납니다. 자, 비올에 관련해서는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고 리딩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종목의 매수가, 매도가, 공략하는 방법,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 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 이 종목으로 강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오픈해 놨어요.
이 연락처로 한 글자로 테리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 제가 이 방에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이 방에 입장하셔서 비올 리딩 받으시고 또 강하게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자, 제가 이 방에서 또 시황이랑 섹터, 테마, 업종, 매크로 이슈, 중요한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또 단타로 수익 보시라고 제가 급등주 정보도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또 7만 명 이상 계세요. 굉장히 많죠. 지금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계십니다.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급등주 정보들 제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관련 종목들 매수해서 단타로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고요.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또 7만 명 이상 계시기 때문에 그만큼 수급이 아주 강하고 빠르게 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들 또 수익 보신 다음에 수익 자랑 이렇게 또 마음껏 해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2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에너지 2차전지죠. 이미 23년 7월부터 세계 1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23년 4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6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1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2021년 자, 1월 이후에 2년 5개월 만에 자, 12거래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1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210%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8,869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1,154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GM CEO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CEO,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GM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GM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32년까지 자, 무려 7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20분 걸릴 게, 자, 10분 걸리고 10분 걸릴 게 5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2170 제품에 이 중국 BTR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4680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1300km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1300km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1300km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1300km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14 테크놀로지, 여기에 1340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LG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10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10배 이상, 또 많게는 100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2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1번 테슬라, 2번 마이크로소프트, 3번 포르쉐, 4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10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